안녕하세요. 오늘의 타로입니다. 오늘은 두 가지 선택사항에 놓였을 때 양자택일의 제너럴 리딩입니다. A직장과 B직장이 있다는 상황입니다. 매일매일 생활을 하다 보면 항상 어떠한 순간에 가장 나은 한쪽을 선택해야 하는 상황에 놓이게 되는 때가 많습니다. 자, 먼저 내가 이 두 직장에서 무엇을 선택할지 고민하는 이유는 일을 하면서 뿌듯한 성취감도 맛보고 싶고 더 나아가 실력을 인정받고 내가 원하는 만큼의 페이도 받길 원하기 때문입니다. 그럼 A 직장에서 가장 가능성이 높은 결과를 보자면요. A를 선택했을 때는 국내뿐 아니라 해외로도 활동이 가능하다고 나오며 B를 선택했을 때는 가장 가능성이 높은 결과를 보자면 여기서는 해외보다는 국내에서 주로 활동할 수 있으며 대신에 직장에서의 능력 인정과 동료들과의 화합이 좋아 보이겠다고 나옵니다. 그런데 만약 나는 A보다 B가 더 마음에 들지만 좀 더 욕심을 내서 A를 선택했을 때 놓치게 되는 것은 아마도 지금의 나의 실력에 비해서 업무가 힘들어지는 경향이 있어서 나의 친화적이고 적극적인 면모를 제대로 어필할 수가 없겠다고 나옵니다. 그래서 A와 B 중에 신중히 생각을 해서 한 가지를 선택을 한다면 그곳에서는 처음은 좀 힘들지만 적응을 잘 하여서 나의 능력을 10분 발휘하여서 내 능력 이상도 인정받을 수 있겠다고 나옵니다. 감사합니다. 러브진타로입니다.